백유경 百喩經. 옛날 어떤 아이가 육지에서 큰 거북이 한 마리를 얻었습니다. 죽이려 했지만 방법을 몰라 어른에게 묻자 이렇게 말했죠. 그걸 물에 던져. 곧 죽을 거야. 아이는 그 말을 믿고 거북을 물에 던졌습니다. 하지만 거북은 물을 만나 힘차게 달아나 버렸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욕망을 다스리고 해탈을 얻고자 하지만 방법을 몰라 누군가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어떤 이들은 말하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 욕망을 즐겨. 그게 진짜 자유야. 하지만 그것은 거북을 물에 던진 것과 같습니다. 욕망을 따라간 그 끝은 해탈이 아닌 고통의 길입니다. 무지는 죄가 아니지만 무지한 선택은 우릴 깊은 어둠으로 이끕니다. 이 비유 하나로 깨달았습니다. 바른 길이란 무엇인가요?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 합장합니다.